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윤석열이 파면되고도 일주일이나 버틴 한남동 관저. 왜 그렇게 못 떠났나 했더니 그 이유가 이제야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이재명 대통령이 한남동 관저에 들어서자 그 안에서 발견된 시설물들이 하나같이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건 뭐 대통령의 공간이 아니라 윤석열과 그 반려동물들의 왕국이었던 겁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사람을 위한 수영장이 아니라 개를 위한 수영장이 그 안에 설치돼 있었다는 주장이 나왔는데요. 7일 이재명 대통령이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를 관저로 초청해 만찬을 가졌는데요. 그 자리에서 음식보다 더 큰 화제를 모은 건 바로 그 수영장이었습니다. 박홍근 의원이 SNS에 올린 사진을 보면 파란 타일에 대리석으로 마감된 수영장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는데요. 길이 5m 남짓에 깊이도 얕아서 사람이 수영하기엔 어림도 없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 사이에선 이거 혹시 개수영장 아니냐는 말이 실제로 오갔다고 하는데요. 윤석열 부부는 재임 기간 내내 한남동 관저에서 개 6마리, 고양이 5마리, 무려 11마리의 반려동물을 키웠습니다. 이 수영장이 그 반려동물들을 위한 전용 시설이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윤석열은 파면을 당하고도 일주일 동안 관저에 머물렀는데요. 그 7일 동안 사용한 수도 물량이 무려 228톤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하루 평균 32톤이 넘는 물을 사용했다는 건데요. 일반적인 생활 용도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수치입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이전부터의 물 사용량인데요. 윤석열이 한남동 관저에 입주한 이후 작년 6월부터는 매달 700톤에서 800톤의 물을 사용해왔다는 겁니다.
수영장은 윤석열 정부가 관저 이전을 하면서 새로 설치했다고 하고요. 들리는 말로는 수영장이 관상용 등 다른 용도로 사용되었다고 하는데 정확한 진실은 팩트 checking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개인이 사는 공간이 아니라 대형 물놀이 시설이 상시 가동됐다고 봐야 할 수준인데요. 그 중심에 이 수영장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수영장 하나만으로는 그 많은 수도 물량이 소비됐다는 건 쉽게 이해할 수 없는데요. 분명 또 다른 무언가가 있는 거죠. 물론 이것도 사실을 규명해야 할 숙제인 겁니다. 이 수영장은 윤석열이 용산으로 집무실을 옮기며 한남동 관저를 리모델링할 때 새로 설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대통령실은 외빈을 위한 작은 수경 공간일 뿐이며 깊이도 무릎 정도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해명이 이 정도 수도 사용량과 맞아떨어진다고 보십니까? 사진만 봐도 과연 외빈용이라 할 수 있을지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데요. 수경 공간이 아니라 반려동물 전용 수영장이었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입니다. 윤석열은 재임 중에도 고가의 고양이 놀이터를 세금으로 들여놓고 편백나무 욕조를 관저에 설치해 물의를 일으킨 바 있는데요. 이번 개 수영장 의혹까지 터지면서 한남동 관저 전체가 윤석열 가족과 반려동물을 위한 사적 공간으로 꾸며졌던 것 아니냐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게 문제는 아닌데요. 하지만 그 반려동물을 위해 국가 예산을 마음대로 쓰고 국민 세금으로 호화 사적 시설을 만든 건 심각한 국기문란입니다. 윤석열은 처음부터 국민을 위한 대통령이 아니라 자신과 가족, 동물만을 위한 권력자처럼 행동했는데요. 한남동 관저는 국민의 공간이지 개와 고양이를 위한 궁궐이 아닙니다. 이제 이 문제는 관저 게이트로 불러도 부족함이 없는데요. 대통령 관저를 사적으로 유용했다면 특검을 통해 진실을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윤석열이 사적으로 사용한 수천 톤의 물, 고가 사치품, 동물 전용 시설이 모두 국민 세금으로 조달된 것이라면 이는 단순한 도덕성의 문제가 아닌데요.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중대 사안입니다. 국민은 대통령을 뽑은 거지 반려동물 왕국의 주인을 뽑은 게 아닌데요. 대한민국의 주인은 개도 고양이도 아닌 바로 국민입니다. 그 진실을 밝히는 일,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휴일에도 잘 많이 쓰십니다. 오는데도. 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국민과의 소통과 경청을 최우선으로 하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발맞춰 대통령실 브리핑룸 시스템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대통령과 언론과의 소통 현장을 다양한 각도에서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카메라를 4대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 대변인과 관계자들만 비추던 기존의 일방적인 소통 방식에서 벗어나 기자 여러분이 질의하는 모습과 현장 상황을 쌍방향으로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알 권리와 브리핑 투명성을 높이자는 이재명 대통령의 제안에 따른 것으로 계약 발주와 카메라 설치를 거쳐 6월 중순 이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새롭게 변화되는 이재명 정부의 소통 방식, 어떻게 보면 이것도 또 하나의 언론개혁일 텐데요. 기발한 발상과 아이디어가 또 한 번 수구극우 언론의 허를 찔렀습니다. 이런 게 바로 대통령실 브리핑의 정석인데요. 이제서야 제자리를 찾은 셈입니다. 그동안 대통령실 브리핑은 일방적인 통보식에 불과했는데요. 대변인 혼자 마이크 잡고 브리핑하고 끝나는 구조였습니다. 브리핑 이후 기자들과 어떤 질의응답이 오갔는지 또 누가 어떤 질문을 했는지는 국민이 알 길이 없었는데요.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실 브리핑 시스템을 전면 개편하겠다고 나섰는데요. 대변인과 기자 간 질의응답 과정까지 전부 생중계하겠다는 겁니다. 기자가 어떤 질문을 하는지 그 내용과 얼굴, 그리고 어느 언론사인지까지 정확히 국민 앞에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동안 대통령실 브리핑에서 나왔던 질문들을 보면 질문이라 부르기도 민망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말꼬리 잡기, 인신공격성 질문, 왜곡을 유도하는 질문들이 반복됐습니다.
그런데도 그 질문을 누가 했는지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익명 뒤에 숨어 특정 목적을 가진 질문을 던지고 그걸 또 왜곡 보도해 국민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구조였습니다. 이제는 그런 일들이 쉽지 않게 된 거죠. 기자가 질문을 한다면 그 수준과 내용, 의도를 국민 앞에 고스란히 드러내야 하는데요. 이는 기자 개인의 책임을 동반하는 방식입니다. 말도 안 되는 질문을 얼굴까지 공개하면서 던질 수 있겠느냐는 거죠. 이는 곧 기자들의 질문 수준을 높이는 계기가 될 텐데요. 동시에 가짜뉴스 생산의 빌미를 원천 차단하는 효과까지 있는 겁니다. 더 이상 익명 뒤에 숨은 조작은 불가능해지는 거죠. 이런 발상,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걸까요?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이재명 대통령의 제안이었다고 밝혔는데요. 실제로는 친명 커뮤니티에서 이미 제안되었던 아이디어가 대통령에게 전달됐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를 기억해뒀다가 실행에 옮긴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 제안을 경청하고 실제 정책으로 반영하는 소통의 리더십이 현실화된 셈인데요. 이게 바로 국민을 섬기는 정부의 자세인 거죠. 대통령실은 이를 백악관 방식이라 설명했는데요. 브리핑을 하는 사람과 질문하는 기자를 동시에 카메라에 담아 어떤 질문이 어떤 기자에 의해 나왔는지를 국민이 그대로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투명한 쌍방향 소통이 가능해지는 구조입니다. 대통령실은 8일 카메라 4대를 추가로 설치해 질의응답 장면까지 생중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강유정 대변인은 이 조치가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철학인 국민과의 소통과 경청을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존의 일방적 전달 방식에서 벗어나 다양한 각도에서 현장을 생생하게 전달하겠다는 방침인데요. 카메라 설치와 계약 발주 절차를 거쳐 이 시스템은 6월 중순 이후부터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단순히 장비를 늘린 문제가 아니라 언론과 권력, 국민 간 관계를 투명하게 재구성하는 대전환인 거죠. 대통령실 관계자는 기자들과 만나 이 시스템이 백악관과 유엔에서도 사용되는 국제적 표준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대선 기간에도 후보자와 기자가 질의응답을 하는 장면이 생중계됐던 만큼 시대 흐름에 맞춘 개선이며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조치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언론의 자유는 보장돼야 하지만 그만큼 언론의 책임도 동반돼야 한다는 원칙이 이번 개편의 핵심인데요. 질문의 내용뿐 아니라 질문자의 정체까지 드러나는 구조 속에서 언론은 더욱 성숙한 자세를 요구받게 됩니다. 국힘당 정권 시절엔 언론을 앞세워 진실을 비틀고 왜곡된 프레임으로 국민을 속이는 게 다반사였는데요. 이젠 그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된 겁니다. 국민 앞에 모든 걸 생중계하고 있는 그대로 판단을 맡기는 방식이야말로 진짜 민주주의고 진짜 책임 정치인데요. 그걸 이재명 정부가 실현하고 있는 겁니다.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마침내 그걸 해낸 거죠. 얼굴 없는 공격, 왜곡된 질문, 가짜뉴스의 출처를 국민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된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 환경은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갈 수 없는데요. 이게 바로 국민을 위한 개혁이고 언론을 위한 진짜 소통입니다.
정말 통쾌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보면서요. 정치권의 두 가지 흥미로운 지점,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하나는 이제 전직 대통령 관저 사용 문제고요. 다른 하나는 현 정부의 소통 방식 변화인데요.
그렇죠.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서 당신께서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딱 대비되는 두 가지 상황이 눈에 띄어요.
네네.
하나는 이제 과거 권력의 공간 활용, 여기에 대한 의혹 제기고 다른 하나는 현재 권력의 소통 방식을 바꾸겠다는 발표죠.
맞아요. 각 사안의 그 구체적인 내용이랑 배경, 그리고 이게 왜 지금 주목받는지 그 맥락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한남동 관저 이야기부터 좀 풀어볼까요?
네, 이재명 대통령이 입주하면서 그 전임자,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의 관저 시설물 관련해서 의혹이 나왔어요.
네, 그렇죠. 그 수영장 문제.
맞아요. 특히 그 새로 설치된 수영장이 핵심인데 자료를 보면 이게 뭐랄까 사람용이 아니라 혹시 반려동물용 아니냐 이런 주장이 나왔다는 거예요.
네, 박홍근 의원이 사진을 공개했죠.
네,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요. 공개한 사진 보니까 길이 5m 남짓에 깊이도 좀 얕아 보였고 그래서 실제 사람이 수영하기엔 좀 부적절해 보인다? 뭐 이런 증언도 있었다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주장이 좀 설득력을 얻는 배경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재임 중에 반려동물을 꽤 많이 키웠다는 사실이 있어요.
아, 그랬었죠. 몇 마리였더라?
개 6마리, 고양이 5마리, 그러니까 총 11마리였죠.
와, 맞네요.
게다가 이제 파면 이후에 한 일주일간 관저에 머물면서 쓴 물의 양이 이게 무려 228톤에 달했다는 기록이 있고요.
228톤이요? 일주일 만에?
네. 그리고 그 이전에도 월 평균 한 700에서 800톤 정도 물을 썼다는 점도 이 의혹에 좀 불을 지폈습니다.
월 700톤이요. 아니, 일반 가정집에서 그거 몇 년에 쓸 양 아닌가요? 정말 상상이 안 가는 양인데.
그렇죠. 당시 대통령실에서는 뭐 외빈을 위한 작은 수경 공간이다, 이렇게 해명을 하긴 했는데 글쎄요, 이 엄청난 물 사용량과는 좀 잘 연결이 안 된다, 이런 지적이 있죠.
그 해명이랑 실제 물 사용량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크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과거에도 뭐 고가의 고양이 놀이터라던가 아니면 편백나무 욕조 설치 이런 걸로 논란이 좀 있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수영장 의혹이랑 이게 맞물리면서 아, 이 공적 공간인 관저가 너무 사적으로 사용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좀 거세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관저게이트 이런 말까지 나온 거고요.
네, 맞습니다. 소위 관저 게이트라는 표현까지 등장했고요. 물론 이게 다 아직은 의혹 단계고 정확한 용도라든지 비용 집행 내역 같은 건 좀 더 확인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죠. 사실 확인은 꼭 필요하죠.
네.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이 공적 자원 사용 기준 그리고 그 투명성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확 높아졌다는 점이에요.
공적 자원 사용의 투명성 문제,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마침 또 다음 주제가 바로 현 정부의 소통 투명성 강화 시도랑 딱 연결되네요.
아, 네, 그렇죠.
현 이재명 정부 대통령실에서 브리핑 시스템을 좀 바꾸겠다, 이렇게 발표했죠?
네, 맞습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브리핑룸에 카메라 4대를 추가로 설치해서요. 질문하는 기자 모습, 소속, 그리고 질문 내용까지 전부 생중계 화면에 그대로 내보내겠다는 겁니다.
아, 지금은 보통 답변하는 쪽만 나오는데.
그렇죠. 주로 답변하는 대통령실 관계자만 화면에 나오는데 이걸 이제 바꾸겠다는 거죠.
와, 이거 마치 백악관이나 유엔 브리핑처럼 질문자와 답변자를 동시에 비추는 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상당히 파격적인 변화 같은데요.
그렇죠. 표면적인 이유는 이제 일방적인 발표에서 좀 벗어나서 쌍방향 소통을 강화하고 투명성을 높이겠다 이거고요.
네.
하지만 자료에 따르면 그 이면에는 좀 다른 목적도 있는 거로 분석이 돼요.
다른 목적이라면요?
뭐냐면 질문하는 기자의 모습이랑 소속, 질문 내용이 다 공개되면 기자들이 아무래도 질문의 질에 더 신경을 쓰지 않겠냐는 거죠.
아,
그리고 익명성에 기대서 사실을 왜곡하거나 아니면 뭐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퍼뜨리는 그런 소위 가짜뉴스 생산의 빌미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담겨 있다는 분석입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질문하는 기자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어요. 자기 실명이랑 얼굴이 그대로 나가니까요.
그럴 수 있죠. 강유정 대변인, 그러니까 현 대통령실 대변인은 이 아이디어가 이재명 대통령 본인 제안이라고 밝혔는데요.
네.
일부에서는 또 친명 성향 온라인 커뮤니티의 아이디어가 반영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추측도 나오긴 합니다.
아, 그런 배경도 있을 수 있군요.
네. 아무튼 이 변화는 결국 국민의 알 권리 신장이라는 명분하고 또 언론의 책임성 강화라는 목적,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추구하는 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시행된다고 했죠?
6월 중순 이후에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실제 어떤 효과를 낳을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네. 자, 오늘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통해서 전직 대통령 관저 사용 의혹, 그리고 현 정부의 소통 방식 변화, 이 두 가지 큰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하나는 과거에 좀 불투명했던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이고 다른 하나는 미래의 투명성을 위한 어떤 시스템 변화 시도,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걸 보시면서 리더십과 책임감, 뭐 이런 부분에서 어떤 연결고리를 좀 찾으셨나요?
결국 두 사안 다 책임, 그리고 투명성이라는 키워드로 모아지는 것 같아요.
책임과 투명성.
네.
한쪽은 공적 자원 사용에 대한 과거 행위의 책임 문제, 그리고 투명성이 부족했다는 의혹이고요. 다른 한쪽은 현재 이루어지는 소통 과정의 투명성을 높여서 책임성을 좀 강화하려는 시도인 셈이죠.
아, 그렇게 연결되는군요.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가 리더십에 요구하는 투명성과 책임의 기준이랄까요? 그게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일 수도 있습니다.
기준의 변화?
네. 그러니까 과거의 기준으로는 뭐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을 법한 일들이 이제는 중요한 논란거리가 되고 또 소통 방식 역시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공개성을 요구받는 그런 시대가 된 거죠.
네, 그러네요. 오늘 한남동 관저의 그 수영장 논란부터 대통령실 브리핑 시스템 변경까지 당신께서 주목하고 계신 두 가지 중요한 사안의 핵심 내용을 자료를 통해 깊이 있게 짚어봤습니다.
네. 이 자료들이 결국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리더십의 공적 책임과 투명한 소통 방식이 왜 중요한가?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우리 사회의 리더에게 어떤 기준, 또 어떤 소통의 모습을 기대해야 할지 당신께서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아마 그게 이 자료들이 던지는 가장 중요한 화두가 아닐까 싶습니다.